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수요 메시지 시간에 이 시간에는 만유의 상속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은 사실 성탄절을 제대로 지키기 어려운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들이 어린아이가 태어나는 것을 즐거워하고 또 어느 민족이든지 맏아들을 낳으면 경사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상업주의가 팽배한 요즘에는 이 성탄절을 매출로 이어나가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강구하죠. 그래서 사실은 홀리데이 시즌으로 생각을 합니다. 성탄 음악과 성탄절 분위기를 이용해서 그들의 유익을 추구할 뿐 예수님께 영광 돌리려는 뜻이 전혀 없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우리들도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를 잃어가고 있지는 않는가 생각을 해보면서 성탄의 의미를 한 번 더 생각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탄절은 단순히 아기 예수의 탄생이라고 표현된 거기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은 그 아기 예수는 말씀이 육신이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사람의 형상을 입고 오셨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이란 말이 나오는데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다. 그 아들의 영광은 그와 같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곧 빛이 있으라면 빛이 있었고 땅이 있으라 명하심에 땅이 조성되었는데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그분이 피조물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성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도 친히 말씀하시기 원하셨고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의 구속을 위해서 예언을 하셨는데 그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예언을 듣지 않은 것으로 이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그러나 불순종했지만 그들을 온전히 변화시키기 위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영적인 존재를 만드셨습니다. 천사들 섬기기 위해서 만든 존재들은 육이 없는 영이었고 모든 또한 피조물은 영이 없는 육만 있는 피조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창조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과 육이 있는 인간을 만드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을 만드신 이유는 다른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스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물질적인 피조물과 영적인 피조물이 하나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고 거역했던 것입니다.
이 삶이라는 것이 뭡니까? 이 사는 것, 사람이 사는 것 또한 이 사람, 사랑과 비슷한데 사랑 있는 삶이 제대로 된 삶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삶은 살만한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는데 그 사랑을 근거해서 만드신 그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것이 인간의 모습이고 그것이 인간의 이 범죄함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범죄는 온 우주를 무질서의 상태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두시고 싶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자들을 보내셔서 당신의 말과 당신의 사랑을 인간들에게 전하라고 명하셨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셨는데도 사람들은 타락함으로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듭거듭 불순종하면서 타락하게 되는 것을 안타까운 그 부분을 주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 종류의 사람이 왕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 왕 되신 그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당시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았지만 경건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던 동방의 박사들을 통해서 참 왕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제대로 된 경배의 예물을 드릴 수 있게 만들어준 것을 봅니다. 그래서 세상의 왕으로부터 경배받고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선물로 받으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어려움을 친히 체휼하시기 위해서 육체를 입고 오셨고, 그리고 또한 그 오심을 인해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사람이라 칭함을 받으셨는 피난 생활도 하셨고, 고향이 아닌 나사렛에 정착해서 공생애를 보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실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인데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됨으로써 우리 마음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그 하나님의 성전이 곧 교회인 것입니다. 그 성전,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의 교제가 있는 곳, 그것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고통당하는 사람들 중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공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주님께서 거절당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곤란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그리고 그들에게 친히 눈물을 눈에서 닦아주시는 그러한 일을 하실 것이라고 요한계시록에 예언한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바로 정말 인간의 괴로움에 동참하신 분이 곧 창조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내가 다시 오겠다고 약속합니다. 모든 것의 주재가 돼서 심판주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때는 그 주님 보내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그 주님을 인정치 아니하는 많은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그때까지 세상 영광 가운데 있지 아니하도록 하기 위해서 교회를 부르셨고, 그 교회의 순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이 같은 순수하고 복된 삶을 이어가도록 교회를 지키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중에 변화산에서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참 황홀경에 젖었습니다. 앞으로 바라볼 미래의 소망의 모습이 바로 거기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렇게 고백을 했지만 아직은 그들에게 할 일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되기까지 참으로 그 영광에 동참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양을 먹이라고 하셨고, 세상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게 하셨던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장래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라. 그 변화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승천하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그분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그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 그의 영광 안에서 사는 삶, 또 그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며 또한 소명인 줄로 믿습니다. 영광 중에 오신 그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참으로 영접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만유의 주인 되신 그분 앞에 우리 모든 것을 내어놓고 엎드리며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이번에 성탄은 주님 오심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게 하시고 그 깊은 의미가 우리 삶에서 믿음으로 실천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